예, 제가 한번 기도드리고 오늘도 말씀 속으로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6월 중순이 되는 이 시점에 또 우리 캠코선교회 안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타 지역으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또 새롭게 오실 분도 계시고, 그러나 어떤 과정 속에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알기에 저희는 믿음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또한 기도하며 더 나아가려고 합니다. 우리 환경과 여건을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 때로는 떠나는 사람을 바라볼 때 섭섭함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있음을 알기에 기대하게 해주시고, 또 돌아오는 분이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더 넉넉하게 열어주셔서 환영하고 기뻐하며 받아들이는, 그래서 언제나 주님을 신뢰하기에 세상의 요동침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을 향하여 뚜벅뚜벅 걸어가는 귀한 우리 선교의 지체들 되어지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바쁜 일정으로 인하여 또 잘 오지 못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또 문을 두들겨 주셔서 이곳을 섬기는 일이 또 얼마나 귀한 일인지를 깨닫게 해주셔서 함께 예배 드리는 자리로 달려가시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부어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인생의 방향이 달라질 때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방향의 설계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뭐 오늘 우리 조인 집사님 같은 경우에도 저번 주까지 우리가 뭐 계속 같이 찬양하며 기뻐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어이구 뭐 7월 첫 주에 또 이렇게 경남으로 발령받을 줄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정연우 우리 또 집사님께서 조금 부담이 더 많아지게 되시는데, 예, 부담이 사명입니다. 우리 규빈 형제님. <laughs> 예. 예, 우리 모두 다 힘들지만 우리 또 이겨 나아갔으면 좋겠고, 방향의 틀림에 대해서 좀 불안해하지 않으면서 주님께 시선을 맞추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실 그런 얘기 좀 하고 싶은 거거든요. 우리가 인생을 설계하다 보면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우리의 길이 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 또 올라오자마자 우리 규빈 형제 얘기 딱 듣는데, 첫째 좋은 소식을 얘기하셔서 참 좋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타 지역으로 가지 않는다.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주말은 못 쉰다. <laughs> 이러니까 또 한편 너무 또 안타깝기도 하고 고생하시겠구나 이런 생각 좀 들긴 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 방향을 설계하시고 이끌어 준다는 걸 믿고 있고, 때로는 주님께서 손가락으로 그 방향을 지칭해 주기에 우리는 묵묵히 그 길을 쫓아갑니다. 근데 말입니다. 한 번씩 황당해지는 일이 있는데, 주님께서 분명히 저쪽으로 가라고 한 건 알고 있습니다. 근데 가고 있는 중에 전혀 예상치 못한 길을 만날 때가 있다는 거죠. 사실 저희가 저번 주에 이제 설교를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분도 몇 분 계시리라 생각하지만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끝나고 나서 제자들이 황금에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아, 주님 믿고 있으면 정말 먹는 거 걱정 없고 정말로 이 땅에서 정말 누리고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서 제자들이 군중들의 심리에 같이 매몰되어서 주님을 황금이 나오는 자판기처럼 오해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급하게 배에 태워서 보내는 장면을 보았었죠. 그리고 주님께서 벳새다로 가라 라고 얘기하는 과정 속에 그들이 갑자기 역풍을 맞게 됩니다. 다 강 중앙쯤 갔을 때 역풍을 만나는 바람에 배가 나가지도 않고 자꾸 방향이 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주님께서 벳새다로 가라 했기 때문에 방향이 설정되어서 제자들은 최선을 다해 그 방향으로 가고 싶지만 역풍 때문에 가지 못하니까 당황스러워할 때 주님께서 저 산에서 기도하다가 그들의 당황함을 보시고 걸어오셨다는 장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공관복음이 조금씩 다른 뉘앙스를 띠고 있지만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 주님께서 이렇게 걸어올 때 베드로가 주여 나도 걷고 싶습니다. 와 봐라. 오다가 쑥 빠졌다가 주님 세워주고 믿음이 없음에 대하여 얘기하는 그런 장면을 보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주님이 배에 타시자 바람이 다시 순풍이 불기 시작했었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 시작을 보면은 주님께서 분명히 가라 하는 방향이 있었는데 역풍이 불어서 고통스러웠던 거. 우리가 그래서 결론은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인생에 역풍을 줄 때는 우리를 찾고 계신다. 기도하게 하신다. 금욕에 눈이 멀고 세상에 눈이 머니까 주님께서 고립시켜서 주님을 온전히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라는 것이 세상의 고난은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의 나팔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00% 그렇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거의 대부분 우리가 고난을 당하며 하나님이 우리 바로 옆에서 소리치고 있는 거죠. 왜? 우리가 고난에 너무 잠식되어서 주님을 보지 못하니까, 그리고 환경에 너무 잠식되어서 주의 음성이 들리지 않으니까 잠시 멈추게 해서 막 소리를 지르시는 주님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역풍을 만나며 우리 인생에 기도가 나오게 되지 않습니까? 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못 가니까. 그래서 주님을 만나 그들이 기뻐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주님이 방향을 분명히 벳사다로 정해주셨는데 오늘 본문 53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건너가 게레사의 땅에 이르러 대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향이 틀려버린 거예요. 분명히 벳새다로 가자 해서 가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그렇게 힘들었는데 주님이 타자마자 도착해 보니까 너무 아마 정신이 없고 역풍 속에서 배를 막, 그렇다 태풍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바람이 자기 마음대로 되지 못하니까 힘겨워하는 과정 속에 방향이 좀 틀려버린 거예요. 실제로 벳새다는 갈릴리 북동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게네사렛은 갈릴리 호수의 소위 말하는 이제 북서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쪽에서 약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큰 차이가 있는 거리는 아니지만 분명히 명백하게 다른 도시로 갔다는 거예요.
벳새다라는 이제 예수님이 자주 설교했던 그 지역이 아니라 게레살이라 부르는, 뭐 호수 전체를 게레살이라 부르지만 또 지명 자체가 게레살이라 부르는 지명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방향이 틀려 가버렸다는 거예요. 좀 황당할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나쁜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도 뭔가 찝찝한 거죠. 가야 되는 방향이 있었고 분명히 의도한 바가 있었는데 생각과 너무 달라졌다는 거예요. 아마 조인 집사님 지금 당혹하실 것 같아요. 오늘 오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꼭 이 영상 들으라고 하십시오. 지금 아마 7월 첫 주가 되면은 가족과 좀 떨어져서 또 힘들 것 같고, 우리 집사님도 갑자기 또 서울도 가셔야 될지도 모르고 여러 가지 일정들이 지금 우리 교빈 형제도 그렇고 말 안 해서 그렇지 전부 다 그런 거 아닙니까 혹시? <laughs> 예, 다들 지금 뭔가 원하지 않는 <laughs> 생각과 전혀 그렇다고 해서 이게 참 계륵같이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닌 예상치 못한 방향을 만나는 역풍은 오히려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약간의 방향 전환은 이게 뭔지라는 의문이 든다는 거죠. 그러나 참 재밌는 게 하나님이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방향을 정해주다가 가는 길 가운데 샛길로 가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은 정상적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러나 잠시 샛길로 새게 만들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기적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규빈 형제 지금 이제 새롭게 또 이렇게 되지만은 하나님이 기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믿죠? 예. <laughs> 아마 다른 분들도 다 그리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성경을 보면 목적지는 분명하지만 샛길로 갈 때가 간혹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을 예로 들 수 있는데, 바울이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마지막에 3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나서 주님의 강렬한 사인을 하나 받게 됩니다. 너가 로마로 가서 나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은 바울이 로마를 향하여 가는 장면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바울이 로마로 가는 여정 속에 사도행전 28장 이제 거의 끝으로 넘어가면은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도 엄청난 풍랑, 이름까지 존재했던 유라굴로라는 아마 역대적으로 엄청난 태풍이었던 것 같아요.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나는 바람에 방향이 틀려버립니다. 그때 엄청난 일들이 있죠. 바울이 혼자 이제 가다가 선원들이 너무 놀라서 이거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몰라서 짐도 버리고 죄수들도 다 죽이려고 하고, 그때 바울이 여러 일들을 막 행합니다. 절대 죄수들에게 손대면 안 된다. 하나님이 이 배를 지켜준다. 이런 식으로 급격한 일을 만나다가 배가 방향이 틀려버려서, 오늘 예수님께서 올라갔던 배처럼 방향이 틀려버려서 로마로 가던 배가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해버립니다. 이게 이탈리아에서 이제 가고 있는 중앙에 있는 작은 섬인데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하는 거예요. 바울이 황당했을 것 같습니다. 전혀 생각지도 못했고 분명히 로마로 빨리 가서 복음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멜리데라는 섬에 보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일들은 성경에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 같은 경우에도 가는 방향을 자주 트셨습니다. 예수님이 첫 사역을 시작할 때 제자들과 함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엎으시고, 그리고 이제 첫 제자라 부를 수 있는 야고보, 요한, 안드레, 그리고 이제 베드로, 이렇게 네 명의 제자를 데리고 나다나엘까지 데리고 이제 갈릴리로 다시 돌아가는 여정이 있었습니다. 제자들과 고향이 같으니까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주님이 방향을 전환시켜요. 어디로 가느냐? 사마리아로 가야만 한다. 목적지는 갈릴리였고 거기에 가야만 합니다. 근데 괜히 주님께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면서 그곳에 가야만 한다는 얘기를 제자들에게 들려주죠. 주님은 참 재밌게 목적지가 분명하시지만은 가는 길에 여러 중간 단계를 거치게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두 가지, 베드로도, 바울도 그렇고 사실 이제 누굽니까? 예수님도 그렇고 가는 길에 중간 단계를 거쳐가면서 사람들을 사실 고민케 하고 때로는 시간을 허비하는 것 같이 만들지만 여기에 중요한 비밀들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잠시 방향 전환을 줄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무엇보다 크신 손을 보여줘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의 방향과 잠시 틀린 게 있다면 기대하십시오. 신앙은 언제나 기대감입니다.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은 무엇보다 좋은 걸 준다는 것을 믿는 것 아닙니까? 잠시 내가 보는 방향과 틀렸다 하여 거기에 하나님의 크심이 없는 게 아니에요. 아니, 더 큼이 있다는 거죠. 바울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풍랑을 만나서 유라굴로를 만나서 멜리데라는 원주민 섬에 도착해버립니다. 근데 거기서 위로를 받아요. 바울이 위로를 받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독사가 손을 물어버립니다. 사람들이 경악하는 거예요. 이제 다 죽었다 생각합니다. 바울이 갑자기 초연한 듯이 뱀을 탁 불에 털어 넣어요. 그 사람들이 그 뱀을 아니까 독사에 물렸으니 곧 죽을 거라 생각하는데 바울이 아마 바울의 심정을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목적을 분명하게 로마로 정해줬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죽지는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불안했을 것 같아요. 무섭기도 했겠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분명했고 방향 틀림에 대한 주님의 마음을 읽어내고자 하는 바울은 거기서 의연한 듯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의연한 듯 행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안 죽습니다. 그러자 그 멜리데 원주민들이 경악을 하는 거죠. 처음에는 저 사람이 죄를 지어서 여기까지 몰려왔고 이제 곧 독사에 물렸으니 죽게 될 거다. 근데 가만히 있거든요. 곧 죽어야 되는 사람이 살아있을 뿐 아니라 활동을 하니까 신이 보냈다고 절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이 막 중재를 하면서 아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 이제 원주민들이 깜짝 놀라서 우리 족장님이 지금 병에 걸려 있습니다. 바울이 기도하니까 족장이 나아버립니다. 그리고 성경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 멜리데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28장 7절부터 보니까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28장 8절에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어주었다. 자, 첫 번째로 방향을 트니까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한 원주민들이 사는 부락 전체가 회심하는 일이 생겼다 얘기합니다. 거저 얻은 은혜죠. 그리고 나아가 바울이 지금 로마로 가면 감옥 생활이 시작됩니다. 바울의 인식과 좀 다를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바울은 이제 아마 로마로 가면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을 거라고 예상하지만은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장기간 감옥에 계속 갇혀 있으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계속 자기를 변증하는 데 시간을 거의 허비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가 너에게 어떤 일들을 일으킬지를 기대했으면 좋겠다. 다만 눈에 보이는 것들로 인하여 실망하지 말고 하는 일에 하나님의 풍성함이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갈 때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누구 만납니까? 그 사마리아 여인, 우물가에 12시 와서 막 우는 여인. 그때 그 여인에게 주님께서 생명수의 얘기를 딱 해주자. 그 여인으로 인하여 사마리아 전체가 예수를 믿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까? 방향 틀림은 언제나 주님의 놀라움을 보여주는 변환이 되는 겁니다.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것은 틀리지 않을 거예요. 잠시 브레이크를 걸린다면 기대하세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떤 경험이 있었냐면 정말 사소한 브레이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이 있어요. 성도들에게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희 인생에 있어서 가장 고달팠던 사역 하나는 뉴질랜드에서의 사역이었습니다. 1년 동안 언어도 안 되는 놈이 그거 가가지고 그 사례도 정말로 이제 방 하나 얻어서 살 정도로 준다는 거 알고 가긴 갔는데 도착하니까 그 사례도 반토막이 나 있더라고요. 아, 정말, 정말 하나님의 이 방향 틀리면은 이해가 안 될 때가 제법 있습니다. 분명히 목사님하고 이제 얘기를 해서 사례를 이제 싱글이니까 그래도 개인적으로 생활 정도는 될 정도로 주겠다 약속했는데 도착하니까 저 말고도 다른 사역자가 이미 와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사역자가 와 있을 거란 얘기를 저한테 해준 적도 없는 거거든요. 알고 보니까 이제 그 당시에 담임 목사님의 이제 사역했던 이전교회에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의 아들이 연락도 없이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역시켜달라 얘기한 겁니다. 근데 그 사실 이제 그 당시 때 뉴질랜드에 있었던 담임 목사님도 실수를 한 게 그 교회에 한번 설교하러 갔다가 그 아들내미가 신학하는 거 아니까 한번 손잡고 한번 꼭 한번 와서 한번 사역하고 가세요. 이 말을 한번 던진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연락도 하고 간 거예요. <laughs> 그 말 믿고. 야, 제가 이제 같이 1년 동안 사역하면서 그 친구 때문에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아, 정말 생각 듣고 논리 듣고요. 무조건 밀어붙이는데, 중요한 거는 그래서 뭐 이렇게 가니까 사례비 반으로 줄었죠. 목사님 입장에는 강전도사님 이해하세요. 뭐 이해가 됩니까? 화가 나지. 그래 뭐 사례비 어쩔 수 없습니다. 교회는 정해진 내규가 있고. 그럼 얘기라도 좀 해주시면 좋은데 그래 안 해주시니까 답답했었습니다. 1년 동안 그래도 주님만 바라보고 힘겹게 사역했거든요. 그때 정말 재밌었습니다. 하나님이 막으며 더 다른 걸 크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사례비가 줄고 나니까 청년들이, 제가 청년 사역을 했는데 청년들이 저를 너무 불쌍히 여긴 겁니다. 소문이 나서. 그래서 자기 집으로 초대하고, 청년 생활은 청년들과 몸을 부딪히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사역자가 따로 자기 혼자 생활하면 그래 못하는데, 제가 오히려 너무 이제 못 먹고 사니까 정말 거의 이제 뭐 한 달이 끝나가면요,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청년집을 일부러 심방을 당했습니다. 밥 좀 얻어먹으려고. 그러다가 1년 있으니까 너무너무 친해져서 사역에 기쁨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이제 공항에서 이런 일이 있습니다. 공항에 딱 도착했는데, 여러분 한 번씩 그런 경험 해보시지 않습니까? 공항에 갔는데 갑자기 이제 프론트에서 제 이름이 나오는 겁니다. 미스터 강, 강동희, 강동희가 부르는 겁니다. 그냥 막 놀래서 쫓아갔어요. 갔더만 티켓을 좀 보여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여주니까 자기들끼리 무슨 얘기를 막 하더만 티켓에 좀 변동이 있어서 바꿔줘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뭐 문제가 있나 싶었지만 뭐 별일 아닌 것처럼 얘기해 주니까 티켓을 바꿔주는데 놀랬습니다. 비즈니스석을 주는 거예요. 이야, 제 평생에 처음으로 비즈니스석 썼습니다. 아시다시피 오픈 티켓으로 떴다가 중복 예약이 되어버리면 그쪽에서 이제 수습이 안 되는 경우에, 요즘은 그렇게 안 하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빈자리를 주는데 이제 비즈니스석이 남아있으면 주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비즈니스석을 타게 된 겁니다. 야, 대우가 다르더만요. 캐리어 딱 들어갔는데 그 스튜어디스가 제 키를 들어서 올려주고, 그리고 하니까 와, 비빔밥에 뭐 이렇게 음식을 제대로 차려주는데, 그러면서 이제 정말 간사한 인간입니다. 그냥 간사하게 들어주세요. 딱 앉아 있는데 처음에는 티켓이 바뀌고 해서 공항에서 제가 굉장히 당혹했거든요. 그러면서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나님, 야, 1년 동안 그래 부리시더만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태클을 거십니까? 그 사례비도 반토막 내시고 가는 길까지 이래 막으면 안 됩니다 얘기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저에게 그런 위로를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 하시는 거죠. 방향을 튼 것은 너로 더 성장키 위함이니 이제 좀 쉬면서 한국 가서 새 사역 하자. 그렇게 얘기하는 하나님을 내 마음속으로 상상을 해봤습니다. <laughs> 직접 얘기하신 건 아니고요. 동일합니다. 오늘 제자들이 이렇게 벳새다로 가야 되는데 게네사렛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이 방향의 틀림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를 몰랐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54절부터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대는 자는 다 고침을 받았다라고 되어 있죠. 방향을 틀었지만 주님께서는 보여주신 겁니다. 물론 벳새다에 가도 동일한 일이 있겠지만 오히려 방향 전환은 우리의 시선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방향 틀리면요, 우리가 앞만 보면 옆과 뒤를 잘 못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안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잠시 틀어주는 거예요. 이게 나쁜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잠시 틀었을 때 보여준 게 뭡니까? 돈으로, 물질로 사역하는 게 아니라 은혜와 하나님의 손길로 사역하는 그 현장을 다시 한번 가슴 뜨겁게 보여줬던 거죠. 제자들이 깨닫게 된 겁니다. 오병이어 보고 떡만 쫓으려고 하다가 아니지, 우리는 영혼을 살리는 영혼의 전도자지 라는 손길을 경험하면서 그 놀라운 기적 속에 기쁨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사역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사랑 우리 캠코 선교지체 여러분, 오늘 제가 올라오자마자 방향 전환 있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오늘 설교를 하나님이 주신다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조인 집사님 꼭 들으시고요. 나머지 분들도 오늘 말씀 새기시면서 생각과 다른 나쁜 역풍은 아닙니다만은 방향과 조금 틀려졌을 때 오히려 기대가 여러분 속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와, 주님께서 와, 이 방향을 통하여 새로운 것을 나에게 보여주시겠구나. 그리고 하나님은 성도의 기대에 배반하지 않는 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나아가실 때 오히려 틀렸기 때문에 짜증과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오히려 기대하기에 순수한 기도로 주께 나아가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을 꼭 경험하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면서 주께 나아갈까요? 신앙은 우리가 길을 설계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자꾸 우리가 착각해요. 내 길에, 내 방향에 주님이 맞춰주기를. 그래서 주님은 때로는 역풍을 주기도 하시고 때로는 방향 전환을 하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목표점은 같아요. 주님 나라를 향하여 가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주님 나라로 가다 보니 오히려 주님 나라가 나의 인생의 목표가 되어버려서 주님을 보지 못하는 아이러니가 생길 때 주님이 잠시 방향을 틀어줬다며 그 방향을 향하여 주께 나아가 주님의 은혜를 맛보는 우리가 되며 환경과 여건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보여주는 곳에 주님이 계심을 알고 묵묵히 걸어감으로 세상과 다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우리의 신앙 캔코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캠코선교회 지체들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방향 전환 아버지 많은 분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의 삶의 방향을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의 지체들을 주님의 사랑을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늘 계실 뿐 아니라 오히려 우리로 더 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 손을 펼치고 계심을 믿사오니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지치 있을 때마다 아버지 내 손에 그리고 내 환경에 어떤 것을 보기 전에 주님께 나아가 주님이 이 일을 어떻게 계획하시고 일할 것이를 기도함으로 기대함으로 나아가 주님이 하신 놀라움을 맛볼 수 있는 우리 지체들이 되어주시도록 주님 만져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방향에 설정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삶을 살아가다 보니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 때문에 신음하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의 방향, 내가 설계한 방향과 다른 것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것을 뛰어넘는 전능하신 손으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주의 선으로 이끌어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담력을 더하여 주시고 여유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셔서 오히려 이 방향 전환을 통하여 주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는 마음을 오늘도 부어주셔서 삶에 늘 소망과 기쁨과 그리고 도전이 넘쳐나는 우리 캠코선교회 지체들 되어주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케 하심이 인생의 잠시의 방향 전환을 만나도 주님이 그 길에 함께함을 알기에 주님으로부터 받을 은혜를 기대하는 캠코 선교의 지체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한 주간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